우리가 기독교 역사를 봐도 그렇고 또 이제 성경에 기록된 많은 그 하나님의 일꾼들의 삶의 모습을 봐도 그렇고요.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사람들을 그냥 쓰지 않으십니다. 사용하시기 전에 뭐라고 표현하기 힘든 고난을 경험하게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그렇게 하신 이유는 그렇게 연단을 잘 하셔서 이제 앞으로 믿음의 길을 또 사역자의 사명을 감당할 때 이런저런 어려움이 있어도 그것을 이겨나가게 하기 위해서 연단의 과정들을 이렇게 통해 가지고는 그 사역에 합당한 그릇을 이렇게 만들어가는 것이죠. 마치 이제 그 녹이 다 쓴 이 도끼 같은 것을 이렇게 풀무불에 다시 넣어가지고 다시 이렇게 막 두들겨서 새로운 도끼를 이렇게 잘 만드시는 것처럼 우리를 그렇게 풀무불 같이 뜨겁고 힘겨운 어떤 삶의 환경들을 허락하셔가지고 하나님의 일꾼들을 이렇게 만들어 가십니다. 성경에 나온 인물 가운데 대표적인 그런 인물 가운데 한 명이 누구냐면 바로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죠. 요셉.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이렇게 꿈을 꾸게 하신 다음에 형들에게 먼저 미움을 사게 만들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형들의 그 미움으로 인해 가지고 형들에 의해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서 거기에서 여러 가지 또 많은 어려움들, 감옥에 갇히고 하는 이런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고 이런 어려운 과정들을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겪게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그 과정이 마치고 나서 이제 애굽의 총리로 이렇게 세우시고 그 사역을 통해 가지고 아버지 야곱의 집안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이렇게 극심한 흉년 가운데서 구원하는 역할을 요셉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셉과 비슷하게 욥도 그런 길을 걷게 하십니다. 우리가 욥기 42장에 가게 되어지면 이제 하나님께서 그 욥의 친구들이 잘못된 주장들을 다 드러내게 하시고 이제 회개하게 하신 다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욥을 더 큰 복으로, 갑절의 복으로 그의 삶을 새롭게 이렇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욥기를 읽을 때 그 욥의 어떤 고난을 통해서 이렇게 욥이 경험되어지는 그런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도 묵상을 해야 되지만 결국은 그런 고난의 시간들을 끝에 욥기 42장에 가서 보여지는 그것이 무엇이 있는지를 우리가 늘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고난, 연단의 시간들은 그 힘들고 어려운 시간으로만 끝나는 것이 결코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고 그 고난의 시간들을 다 이긴 다음에는 우리 삶을 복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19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진흙 가운데 던지셨고 나를 티끌과 재같게 하셨구나라고 욥이 고백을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 19절 말씀은 욥이 자신이 겪고 있는 그런 고난의 시간들 속에서 갖게 되어지는 어떤 그 경험, 느낌이 뭐냐면 하나님께 내가 버림당한 상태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들게 할 만큼 힘든 시간들을 보냈다고 하는 거예요. 욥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사용하시고자 하는 사람들은 어떤 경험을 하게 만드냐면 내가 하나님께 버림받았나? 라고 하는 상황, 그런 느낌을 갖게 만든 상황들도 경험하게 하십니다. 요셉이 대표적으로 그런 사람이죠. 요셉이 형들의 손에 의해서 구덩이에 던져지고 이렇게 애굽으로 팔려가는 그런 경험들을 했을 때 인간적으로 보면 왜 하나님은 나에게 그런 꿈을 꾸게 하시고 그런 놀라운 비전을 갖게 하셨으면서도 왜 나를 이런 구덩이 속에 애굽의 노예의 상태로 버리셨나라고 하는 생각을 얼마든지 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욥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몰랐다고 한다면 도대체 꿈을 주실 때는 언제고 나를 이 지경으로 만드실 때는 언제고 하나님 도대체 뭐 하시는 거예요? 라는 생각을 얼마든지 할 수 있었던 상황이죠. 그런 경험을 극한으로 하신 분이 누구냐면 바로 우리 예수님이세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기 전에 하셨던 말씀 우리가 잘 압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버리시나이까라고 하는 탄식. 만약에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를 몰랐다고 한다면 그 탄식은 탄식으로만 끝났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너무 잘 아셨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조차도 그런 경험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조차도 그런 경험을 하셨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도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그런 도구가 되기 위해서는 얼마든지 그런 경험을 할 때가 있다고 하는 것을 생각을 늘 해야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우리가 이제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 왜 나를 버리세요? 라고 하는 느낌이 들 만큼 감당하기 좀 힘든 어려운 환경들을 만났을 때 설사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처럼 느낌이 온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극한의 상태라고 하더라도 낙심하고 좌절할 필요가 없다고 하는 거예요. 왜냐? 그 자체가 무엇을 얘기하냐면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놀라운 계획을 가시고 계시다고 하는 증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살면서 어려운 일이 있다 하더라도 그 증거를 붙들고 그 믿음 안에서 늘 이기고 승리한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보면 20절에 보시면 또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주께 부르짖으나 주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다. 이렇게 탄식합니다. 부르짖어도 대답하지 않으세요. 일어서 가지고 하나님 나 여기 있어요. 나 여기 있어요. 나 좀 봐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도 하나님이 전혀 봐주지 않는, 아무런 응답을 하지 않는 이런 상황을 욥이 경험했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도 경험해봐서 알지만 그렇게 응답이 없는 상황 너무 답답합니다. 그런데 그와 비슷한 경험들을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했어요. 시편 28편에 보면 시편 기자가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시편 28편 1절에 보시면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이렇게 탄식을 해요. 귀를 막지 말라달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잠잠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그 경험을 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아무리 부르짖어도 하나님께서 마치 귀를 막고 계시는 것처럼 너무 나에게 잠잠한 이런 상황들 너무 힘들고 어렵습니다. 하나님 그러니 귀를 막지 마시고 잠잠하지 마시고 나에게 말씀해 주세요 라고 지금 탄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복음서에 보면 한 가나안 여인이 자기의 딸을 살려달라고 예수님께서 찾아왔던 얘기가 나오죠. 그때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완전히 무시했습니다. 완전히 무시하고 있다가 제자들이 와가지고 예수님 저 귀찮게 와가지고 계속 저렇게 자기 딸 살려달라고 난리인데 좀 얘기 좀 들어주세요. 그랬더니 하셨던 말씀이 뭐예요? 나는 잃어버린 하나님의 양들을 찾으러 왔지 이방인들에 대해서는 관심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그 여인이 그러죠. 맞습니다. 그러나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라고 하면서 자신의 믿음의 고백을 예수님께 얘기했을 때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너의 믿음이 크다 라고 하시면서 그 여인의 얘기를 듣고 그 여인의 딸을 살려주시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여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막 부르짖어도 대답하지 않을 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 것이 우리에게 영적으로 진짜 도움이 되고 우리가 영적으로 승리하는 길인가라고 하는 것을 그 여인을 통해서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무런 응답을 하지 않고 반응하시는 이유는 바로 그런 이유 때문이에요. 그렇게 응답하지 않고 반응하지 않는 어떤 방식을 통해 가지고 우리를 더욱더 연단해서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맡겨진 사역을 감당할 때, 혹시라도 그런 상황을 경험할 때조차도 우리가 그 상황을 이길 수 있도록 어떤 경우는 우리에게 전혀 응답하지 않은 방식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응답받지 못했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전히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계시고 우리를 지켜보시면서 우리가 잘 이기고 승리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마음을 기억하시고 잘 이겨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21절과 22절에 보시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돌이켜 내게 잔혹하게 하시고 힘있는 손으로 나를 대적하시나이다. 나를 바람 위에 들어 불려가게 하시며 무서운 힘으로 나를 던져버리시나이다. 이렇게 탄식을 해요. 여기 22절에 보시면 욥은 자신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바람 위에 들려 무서운 힘으로 던져버리신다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이것은 그냥 던져버린다는 수준이 아니라 욥이 무엇을 느꼈느냐? 죽음의 위협을 경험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22절 말씀을 옛날 개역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합니다. 나를 바람 위에 들어 얹어 불려가게 하시며 태풍 중에 소멸케 하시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하나님이 나를 소멸하게 만드는 그런 경험을 지금 욥이 했다고 하는 거죠. 그런 위협을 느꼈다고 하는 거예요. 이건 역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일꾼들이 경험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성경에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도 그런 경험을 했었고, 신약 성경에서 세례 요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됐나요? 실제로 목이 잘려서 참수당하는 그렇게 인생이 끝나버리는 경험을 했던 사람이 세례 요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크게 쓰시려고 할 때 어떻게까지 하시느냐? 사경에 이르게까지 만드는 죽음의 고비를 갖다가 경험하게 하는 순간도 경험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 같은 경우도 그런 경험들을 참 많이 했죠. 그래서 고린도후서 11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자기가 경험했던 것을 고백을 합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6절과 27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여러 번 여행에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고 애쓰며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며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온갖 고난과 어려움들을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면서도 하나님께 쓰임을 받으면서도 경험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꾼들을 온실의 화초처럼 양육하지 않으십니다.
일꾼들뿐만 아니라 하나님 백성들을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꾼들, 하나님 백성들을 용사처럼 키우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늘 어디로 인도하시느냐? 광야길로 인도하십니다. 광야의 그 혹독한 환경 속에서 옛사람의 모습을 죽일 뿐만 아니라 그런 혹독한 환경을 거뜬히 이겨나갈 수 있는 용사들로 양육하고 새롭게 변화시켜 나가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우리는 누구나 다 온실 속의 화초처럼 살아가는 그런 평안을 추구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바람과 달리 하나님 백성들을 온실 속의 화초로 키우지 않으세요. 혹독한 환경을 허락하세요. 평안을 잃어버릴 수 있는 환경들을 허락하시지만 그런 환경 속에서도 이겨나갈 수 있는 용사들을 만들어 가십니다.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하다 보면 그럴 때가 있어요. 교회가 너무 힘들고 어렵고 막 이렇게 소란스럽고 고통스러운 이런 환경들을 경험할 때가 있어요. 다 무엇이냐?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미워하셔서 버려서 그러신 것이 아니라 그런 환경을 허락하셨다고 하는 것을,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 강한 용사로 키워나가고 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의 증거가 바로 그런 환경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어려움을 겪을 때, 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하여금 용사로 키우시기 위해서 우리를 만지고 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고백할 때 우리는 그런 환경도 이겨나가고 참된 용사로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환경들을 만나면 더욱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표로 기억하시고 환경을 맞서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그런 고백 가운데 환경과 관계없이 환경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시고 또 그 가운데 주님께 주시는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